2월 4일입니다. 입춘. 자, 명리에서는 입춘이 비로소 한 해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제 2026년 이 병오 기운이 이제서야 우리 사주에, 오늘 우리 사주에 깃든다는 뜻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권호님 사주풀이를 해볼게요. 자, 사주에는 선천적으로 오장육부 건강도 나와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이 심권호님이 간암 진단을 받아서 사주를 한번 살펴봤어요. 자, 간이 왜 선천적으로 약한지 사주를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1972년 10월 12일생, 임자년 경술월 병자일주. 자, 태어난 시는 모릅니다. 일간을 볼까요? 병화일간이죠. 병화는 태양이다. 태양은 드러나는 거를 좋아해요. 병화일간인 분들은 세상에 돋보이고자 하는 성향이 강한 분들이란 말이에요. 다른 일간에 비교해서입니다. 그래서 병화일간들은 본인이 내세울 게 없으면 괴로워하는 특징이 있는데, 자, 이분은 레슬링 금메달리스트잖아요. 레슬링 종목 세계 최고가 되는데 어느 정도 일간의 성향이 반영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병화일간이 힘이 있냐? 일간은 나니까. 술월생 병화죠. 월지가 이 전체 8글자를 관장합니다. 술월생 병화일간은 일단 병화가 힘이 없다. 화생토로 월지를 생해줘야 되니까 일간이. 그리고 토가 강하다. 월지니까. 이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럼 이 두 가지를 해결하는 기운이 뭐냐? 병화일간이 힘이 없는 것과 토기운이 강한 걸 해소하는 글자는 바로 목입니다. 목이 술토를 제어해주고, 목이 이기잖아요, 토를. 그리고 목생화로 병화일간을 생해줍니다. 이 목이 아주 중요한 글자입니다. 그러면 술월은 가을의 끝자락이죠. 신유술이니까. 신유술이 가을이고 금기운이잖아요. 가을에는요, 목이 죽는 자리예요. 자, 12운성으로 목이 강한 계절은 인묘진월이잖아요. 인묘진월의 록, 왕, 쇠, 여름, 사오미, 병, 사, 묘. 신유술, 가을이죠. 가을에 절, 태, 양, 기가 끊어진다는 거. 절태양지에. 목기운의 기가 끊어지는 곳이 바로 가을, 신유술월입니다. 이 말을 왜 하냐면요, 목이 오장육부에서 의미하는 건 바로 담과 간입니다. 목이 사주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목이 없고, 물론 이 6글자 한정해서 설명드리지만, 그리고 술월생이니까 목기운이 기가 끊어진 게 술월이니까 심권호님의 선천적으로 담이나 간이 약하게 태어난 거예요. 조금 어렵죠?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사주에 반드시 필요한 목이 없고 술월의 목기운 기가 끊기는 자리이니까 간이 약하게 태어난 거다. 그러면 참고로 임묘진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임묘진은요 금기운의 기가 끊어집니다. 금이 상징하는 건 폐와 대장, 이게 약하게 태어났겠죠. 사오미월에는 수기운의 기가 끊어졌습니다. 수는 신장, 방광. 사오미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신장, 방광이 좋지 않을 가능성이 있겠다. 신유술월은 했죠? 담과 간이 좋지 않으니까. 해자축월. 해자축월의 기가 끊어진 건 화. 화는 심장과 소장. 해자축월생들은 심장, 소장 건강을 챙겨야 된다. 물론 이건 절대적인 법칙이 아니라 나머지 글자에 이 기운들을 보충되는 글자가 있다면 아무 상관없. 따라서 심권호님도 만약에 인시나 묘시에 태어났다면 지금 뭐 몇 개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건 금방 낫는다. 그냥 볼 것도 없다. 임신이나 묘시에 태어났다면 100% 확신하죠. 무조건 낫는다. 이분의 사주풀이를 했으니까 한번 다 풀어볼까요? 건강은 끝났고 성정을 알아봅니다. 일간이 입묘됐죠. 술월에. 묘지에 묘지, 그리고 천월덕이에요. 일간이 지지에 입묘된 글자가 있다면 착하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한데 신약하고 천월덕까지 있으니까 천월덕은 자선심, 자비심 이런 거잖아요. 이분은 선천적으로 선한 성정을 지닌 분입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신 분이 아니에요. 악인이 있고 선인이 있는데, 물론 이 선악을 이분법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겠지만, 그럼 악인은 뭐냐? 사주에 양인 글자가 있다면 악인에 가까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고해요. 다시 심권호님으로 돌아가서, 그럼 용신이 뭐냐? 이제 용신의 성향도 봐야겠죠? 이 사주 병은 물이 왕하죠? 자수, 자수, 임수까지 투관했어요. 그런데 이 술토가 이 왕한 물을 홀로 틀어 막고 있습니다. 술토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식신이죠. 자, 이 사주에 목이 없다면 이분은 식신용신일 가능성이 높은데, 식신용신 특징은 부지런하고 온후하다 이런 개념이 들어가요. 자, 결론적으로 이분 너무 좋은 사람이죠. 하지만 세상은 좋은 사람에게는 살기 어려운 곳이에요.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착하다고 세상이 그 보답을 하는 건 아니죠. 자, 여자를 보는 눈은 어떨까 이분이. 자, 남자 사주에 여자 글자가 재성인데 재성 글자가 좋은 역할을 해야 내게 도움되는 여자 혹은 여자 보는 눈이 정확하다고 했어요. 이 경금이 여자 글자죠. 편재니까 이쁜 여자 좋아합니다, 이분은. 근데 이 편재 역할이 뭐죠? 임수는 병화를 꺼트리는데 이 칠살 임수를 편재가 생해줍니다. 배신자 역할이잖아요. 여자가. 자, 본능적으로 내 인생에 도움 안 되는 여자, 내 편을 들어주지 않고 다른 사람 편을 드는 여자를 만납니다, 심권호님은. 따라서 이런 남자 사주는 늦게 결혼하라고 합니다. 늦게 결혼하라는 의미가 40, 50 이 말이 아니라 후천적인 내 성장으로 여자 보는 눈이 정확해질 때까지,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거르는 눈이 생길 때까지, 또는 정신적으로 성숙할 때까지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가장 궁금한 거, 이분이 간암 완치가 될 것인가? 대운을 봅니다. 현재 55세니까 묘목이죠. 연운은 병오, 대운은 묘고 연운은 병오란 말이에요. 제가 아까 목이 의미하는 게 감과 담이라고 했잖아요. 운에서 목기운의 왕지가 보충이 됐어요. 그리고 혼자 식신이 물을 틀어막고 있는데 지지에서는 오화가 화생토로 술토를 생해주고 병화는 배신자 역할을 하는 경금을 제어합니다. 병화가 경금을 이길 수는 없어요. 임수가 가만히 안 있으니까. 어쨌든 좋은 겁니다. 무난히 치료 가능하겠다. 다시 라고 해석합니다. 저는 운에 의해서. 자, 도반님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게 많잖아요. 하지만 건강을 상실하면 오직 건강 하나만을 원하게 된다고 합니다. 2026년 도반님들 건강과 원하는 걸 이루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